오늘은 리브가의 계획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생각의 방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생각의 길이 어느 길로 이렇게 결정이 되면 그것이 옳든 그르든 그것이 바른 길이든 틀린 길이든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결정된 방향으로 쭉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무엇이 착상되느냐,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뭔가를 이렇게 보게 되면 사람은 눈앞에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상상을 하게 됩니다. 상상한 그것을 마음에 그리게 되면 그 그림에 마음에 착상이 되어서 뿌리를 이제 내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부터는 생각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마음에 뿌리를 내린 그것을 생각은 반복해서 계속 떠올리게 되고 결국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생각의 계획은 아직 겉으로 표출되지는 않았지만 거의 여러분 실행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어떤 방법이든지 계속 계획된 것을 말로, 행동으로, 선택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삭의 은밀한 에서 장자 축복 프로젝트에 맞서는 리브가의 축복 가로채기 대작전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리브가의 관심은 이 가문의 전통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이 언약을 어떤 아들이 계승하느냐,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관심의 방향, 생각의 방향이 언약의 계승, 장자 계승에 딱 설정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리브가의 눈에는 모든 가정의 대소사가 다 그렇게 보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은밀하게 에서를 부르게 된 것을 알고 이삭의 장막으로 달려가서 이삭이 에서에게 한 말을 엿듣게 된 것이죠. 그렇게 이삭이 은밀하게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려는 계획을 알게 되자 리브가도 여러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에서가 사냥을 나가고 나서 시간적으로 리브가가 유리하게 되자 리브가는 다급하게 계획을 한 가지 세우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야곱에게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져오게 해서 리브가가 직접 이삭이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고 그것을 야곱이 가지고 이삭에게 가서 에서인 척하고 장자의 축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참으로 신박한 계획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사실은 이 계획은 너무나 뻔한 거짓말이었습니다. 금방 탄로가 날 굉장히 허접한 계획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계획에 대한 평가가 어떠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신박한가 허접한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계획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계획을 리브가가 왜 세웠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앞서도 말씀을 드린 대로 리브가는 복중에 쌍둥이가 임신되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부터 그의 마음이 두 번째로 나오는 아들, 몸이 붉은 에서의 발목을 잡고 나온 아들 야곱에게 있었습니다. 자라는 과정에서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빠를 위해서 사냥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에서보다는 엄마와 함께 집안에서 대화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야곱을 리브가는 더 좋아했습니다. 두 아들이 유아기를 지나서 성인이 되었을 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이방 여인을 데리고 와서 부모와 상관없는, 여호와 신앙과 상관없는 불신 결혼을 한 에서보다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듣는 야곱에게 리브가의 마음이 완전히 굳혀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때부터 리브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계승자는 에서가 아니다, 야곱이다, 이렇게 생각에 초점이 맞춰지게 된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야곱이 이 가정의 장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야 리브가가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런 생각이 초점이 딱 맞춰져 있으니까 자신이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그 일들에 대해서 자기가 직접 개입해서 그 일들을 실행에 옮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이 이때다 싶은 그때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방식으로 계획을 세우고 결행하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왜 기도가 중요할까요? 기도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는 마스터 키입니다. 기도를 하면 우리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께 딱 설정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말씀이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우리가 묵상하고 들으면 기도로 열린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착상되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비전이 그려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수립되고 내 마음속에 아름답게 그려진 하나님의 비전에 성령께서 채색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획이 더 구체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와 말씀 없이 육신의 눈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은 보이는 대로 보이는 것만 전부인 줄 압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것이죠. 에서가 아니라면 야곱이다. 야곱이 장자가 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 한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거짓말도 필요하다. 금방 탄로가 난다 할지라도 일단 장자의 축복부터 받자. 여러분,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사람입니다. 야곱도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입니다. 그렇다면 에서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고 야곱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있는 하나님의 뜻을 사람이 판단하고 사람이 재단하고 규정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리브가를 한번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생각과 마음의 방향이 지금 어디로 향해 있습니까? 어떤 생각을 지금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까? 혹시 계획까지 세워놓으셨습니까? 아니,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단계입니까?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놀랍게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림을 그리게 되고 또한 그 그림이 실행에 옮겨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기도와 말씀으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